내가 병원에 있을 때 이런 일이 있었어.
김희천님 점심약 드릴게요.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 팔찌 한 번만 확인할게요.
아이, 자꾸 알면서 왜 물어보는 거야? 내 이름 몰라? 김희천이잖아. 김희천. 몸도 아픈데 귀찮게 왜 자꾸 물어봐?
할아버지가 간호사한테 이름도 모르냐고 화내고 있더라고. 그래서 생각해봤지, 왜 병원에서 자꾸 이름을 물어볼까? 알고 보니 이게 다 이유가 있더라고. 너도 궁금해? 그럼 알려줄게. 따라와봐. 선생님, 제가 환자 안전에 대해서 모르는 아이들을 데리고 왔어요.
잘했구나. 그럼 선생님이 환자 안전에 대해서 자세히 알려줄게. 환자 안전은 환자안전법 제이 조 정의에 따르면 환자에게 발생한 위해를 예방하고 감소시키기 위한 활동을 말한단다. 즉, 의료행위 중 발생할 수 있는 사고, 오류, 감염, 낙상 등 모든 위해 요소를 예방하고 이미 발생한 위해는 최소화하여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는 활동 전반을 의미한단다. 말로만 설명하니 어렵지. 상황들을 보면서 이해하기 쉽게 알려줄게. 자, 첫 번째 상황이야. 아까 앞에서도 봤을 거야. 병원에서 이름을 계속적으로 물어보는 것은 환자 확인을 위해서야. 이것은 투약 오류를 줄이기 위한 절차 중에 한 가지 방법이란다. 환자에게 수액이나 경구약 등을 투약하기 위해서는 투약의 five rights를 지켜야 하거든. 즉, 올바른 환자에게 올바른 처방으로 올바른 약물이 들어가도록 병원 내 원칙을 만든 거야. 병원에서는 여러 가지 검사를 거쳐 치료받기 위한 사람들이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하는 곳이기에 환자 확인을 꼭 필수로 해야 하는 곳이야. 즉, 환자의 성함을 알아도 개방형 질문을 통해 환자의 성함, 등록 팔찌 등 두 가지 방법을 통해 환자 확인을 필수로 해야 한단다.
여기서 잠깐 투약의 five rights를 알아보자.
이 외에도 다양한 사례들을 만나볼게. 두 번째 상황이야.
환자분, 죄송하지만 침대 사이드 레일은 올리고 주무셔야 합니다.
아니, 자다가 화장실도 가야 돼서 내려놓은 거예요. 왜 자꾸 올려놔요? 불편하게.
병원에서는 낙상 방지를 위한 다양한 예방활동을 하고 있어. 특히 낙상 고위험군은 더 주의 집중이 필요해.
여기서 잠깐 낙상 고위험군을 알아보자.
예방활동으로는 첫 번째, 침대에 사이드 레일 올려놓기, 두 번째, 환자 인식밴드에 낙상주의 스티커 부착하기, 세 번째, 환자 및 보호자에게 낙상 예방 교육을 시행하기, 네 번째, 바닥에 있는 물기를 제거하고 환자에게 미끄럼 방지 신발을 착용시키게 하는 등 주변 환경을 관리하기, 마지막으로 낙상주의 표지판 설치 등이 있어.
낙상 예방을 위해서는 환자분들의 참여가 중요합니다. 자기 전 화장실 가기, 도움 요청, 항상 침대 사이드 레일 올려놓기, 환자를 혼자 두면 안 됩니다. 그럼 여기까지 혹시 궁금한 점이 있을까?
아니요. 선생님 덕분에 다 이해했어요.
이해했다니 다행이다. 혹시 환자 안전에 대해서 궁금한 게 있거나 문의할 부분이 있으면 병원 내 환자 안전 담당자인 나에게 연락하면 돼. 마지막으로 환자 안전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환자의 생명과 건강을 보호하기 위해 환자 스스로 참여하는 것이 중요해. 그로 인해 안전한 진료 환경을 조성하고 모든 구성원이 오류로부터 학습하는 문화 장착을 이루는 것이란다. 우리 모두 다 함께 환자 안전을 위해 노력하자.
네, 감사합니다.